우리 모두 전문인 선교사 선서를 하심으로 전문인 선교사 교육을 시작하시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창조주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주로, 성령님을 마음과 생각과 행동을 주관하시는 주로, 성삼위일체 주 예수 그리스도로 섬기며 하나님의 영감을 받아 기록된 성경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그 계명을 성실하게 지키고 이행하며 자랑스러운 전문인 선교사의 신분으로 살아갈 것을 다짐한다. 우리는 모든 교파와 교회들의 차이를 인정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모든 사람은 그리스도께 쓰임받는 지체로 여기며 영적인 눈으로 마음의 평강을 보고 영적인 귀로 참 생각을 듣고 몸으로 의의 행동을 이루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진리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할 것을 다짐한다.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부름을 받고 교육을 받은 후 전문인 선교사 사명을 위해서 세상으로 보냄을 받은 사명자로서 각자의 십자가를 스스로 지고 세상에 어렵고 힘들고 소외된 이들을 찾아 전문인 선교를 통하여 일자리를 창출해주고 그들과 함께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모든 민족 앞에 하나님의 대리대사 직무를 수행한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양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음의 에베소서를 심으라는 주제로 에베소서 2장 강해를 시작하시겠습니다. 당신은 허물과 죄에서 살아났는가? 에베소서 2장 1절로 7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도 전에는 근심, 걱정, 두려운 허물과 거짓 생각으로 죽은 행동을 하던 죄인이었으며 지금까지도 죽은 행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은 두려운 허물과 죄 가운데서 세상 풍조를 따라 살았고 공중권세를 잡는 통치자, 다시 말해서 지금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자식들 가운데서 거짓 생각을 주고 죽은 행동을 이루게 하는 악령들을 따라서 살았습니다. 우리도 전에는 그 악령의 거짓 생각 가운데 자기 만족의 정욕대로 살고 자기 육신의 만족과 악령이 원하는 대로 행동하며 태어날 때부터 모두 함께 진노의 자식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자비가 넘치는 분이셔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두려움 속에 죽은 죄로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평강으로 살려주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살리시고 그분과 하나 되게 하시고 그분과 하늘에 함께 앉게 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의 생각으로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를 장차 올 모든 세대에 드러내 보이기 위하심이었습니다. 주님의 뜻을 믿는 믿음으로 구원이 되는 것이다. 에베소서 2장 8절로 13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생각을 믿는 믿음을 통하여 의로운 행동을 하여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죄인에서 의인이 되어 구원된 것은 우리의 생각에서 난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의 참 생각의 선물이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열심히 일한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죄에서 구원되어 의로운 사람이 된 것을 아무도 자랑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의인이 됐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으로 행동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의인으로 만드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미리 준비하신 것은 우리가 선한 행동을 하며 살아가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난날에 자기 만족으로 사는 이방 사람이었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손으로 육체의 할례를 받는 사람이라고 뽐내는 자들에게 여러분은 무할례자들이라고 따돌림을 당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그리스도와 상관이 없었고 그리스도의 공동체에서 제외되어서 약속하신 평강과 생각과 행동에 대해서는 전혀 모르고 세상에 아무 소망 없이 하나님을 모르고 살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이 전에는 하나님의 평강에서 멀리 떨어져 두려움 안에 있었는데 이제는 그리스도의 평강의 피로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원수된 두려운 죄 십자가로 소멸하다. 에베소서 2장 14절로 22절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강의 통치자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두려움으로 통치하는 이방인과 평강으로 통치하는 택한 백성으로 갈라져 있는 것들을 하나로 만드신 분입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백성과 이방 사람들 사이에 갈라놓았던 성소와 지성소의 벽을 자기 몸으로 손수 허무시고 하나님과 원수된 것을 없애시고 여러 가지 조문으로 되어 지켜야만 살 수 있는 계명의 법을 폐하신 것입니다. 그분은 자기 생각 안에서 이 둘을 하나의 새 사람으로 만드셔서 평강을 이루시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원수된 두려운 죄를 십자가에 소멸하신 것입니다. 성경의 법을 성령의 법에 포함시켜서 둘을 하나로 만드셔서 하나님과 우리를 화해시키셨습니다. 그분은 오셔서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 여러분에게 평강을 전하셨으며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도 평강을 전하셨습니다. 이방 사람과 하나님의 사람 양쪽 모두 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 성령의 생각 안에서 행동하며 아버지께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이제부터 이방인 여러분도 외국 사람이나 나그네가 아니요 성도들과 함께 하늘의 시민이요 하나님의 가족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은 사도들과 예언자들이 쌓아놓은 기초 위에 그 위에 세워진 건물이며 그리스도 예수가 그 주춧돌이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건물 전체가 서로 연결되어 주님 안에서 자라나고 주님의 생각을 믿고 행동하는 주님의 몸된 성전이 된 것입니다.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의 몸이 함께 세워져서 하나님이 성령으로 거하실 처소가 되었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주기도문을 하심으로 오늘 강의를 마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